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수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칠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가 오랜만에 음봉이 나왔어요. 하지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좀 강한 종목들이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눌릴 때는 저가를 깨고 내려가기보다는 어, 눌림이 나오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직 오일선을 깨지 않는 모습인데 지수는 괜찮은 모습이네요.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실게요. 오늘 제가 거래했던 종목은 삼보산업부터 이연제약까지 이렇게 다섯 종목을 거래했고, 이 종목들을 어떻게 거래했는지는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대장주 후보로 이렇게 종목을 놔뒀었는데 지금 NE능률을 필두로 덕성, 웅진, 이 윤석열들이 오늘은 이 종목들이 안 가고 새로운 애들이 갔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은 대장주가 되지 않아서 삭제를 하고, 신성통상, 신성통상은 오늘 어제의 고점을 넘어주면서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신성통상은 오늘의 대장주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대원전선. 대원전선은 갭을 뜨긴 했지만 바로 하락한 모습이었어요. 분봉으로 봤을 때 하락을 바로 했죠. 이 종목은 대장주가 되진 않았습니다. 한국전자인증, 한국전자인증도 갭을 뜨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대장주가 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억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이 제가 이쯤에서 어, 우량주에 가깝지만 대장주가 됐다고 했는데 어, 더 큰 상승이 더 나왔어요. 이 종목은 절반권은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종목이 되어버렸네요. 대한항공은 아니고 에넥스, 에넥스가 오늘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네요. 거래대금도 삼천사백억이 터졌고, 이것도 오늘 윤석열 관련주로 좀 오르긴 했었는데 어쨌든 후보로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은 좀 애매하게 올랐어요. 삼성제약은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네요. 삼성 스펙, 이 스펙주를 구경만 하긴 했는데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갔다 이렇게 사십 퍼센트를 땡겼다가 삼십 퍼센트 내렸다가 다시 삼십 퍼센트를 땡겨버리고, 어쨌든 이 종목은 구경만 했습니다.
NE능률도 좀 애매한 구간이고, 신성통상은 오늘 대장주가 됐고, 원익큐브도 좀 갭 뜨고 다시 밀렸네요. 에스엠씨엔씨가 여기에서 상한가를 가더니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줬어요. 이 종목도 절반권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파크는 아니고, 이화공영도 아니고, 특수건설도 아니고, 대한전선은 절반권을 기다리겠습니다. 대원전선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티웨이 항공, 티웨이 항공이 어, 천삼백억이 터졌지만 그래도 증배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넥스트 사이언스는 D에서 나온 거고, 일성건설, 일성건설이 상승을 하긴 했는데 이게 오늘 윤석열 정책 관련주로 이 도시재생 뭐 관련해서 일성건설 말고 가장 먼저 상한가 갔던 게 자연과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과 환경은 천억이 안 터졌었는데 같이 놔두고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승일은 꼬리를 달아버렸고, 우진은 좀 애매하고, 세화도 좀 뒤에서 나온 개념이죠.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신성통상이 저만의 대장주가 됐고, 그 다음에 대장주 후보로 에넥스랑 자연과환경, 일성건설을 넣어놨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윤석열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이 영상이 끝나고 좀 어떻게 종목들을 묶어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부터 그래도 시장에 좀 돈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 뭐 쫄 필요 없이 적극적으로 그 종목들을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